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나는 요양병원 사회복지사입니다. 토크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한번 나눠볼 얘기는요, 저희 병원에서 이번에 처음으로 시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많은 요양병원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생신 파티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네, 우리 생일하면은 이 생일 축하 노래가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 생신 파티를 하면서 어르신들에게 생신 축하 노래도 부르고 했는데요. 네, 이 프로그램 어떻게 진행하게 됐냐? 사실 저희 병원에는 병원의 어떤 사정상 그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인증을 지나고 나면서 또 저희 이사장님께서도 생각이 많이 바뀌시고 또 이 사회복지나 이런 쪽으로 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시게 되면서 과장님, 우리도 한번 어르신들 생일 파티를 한번 해봅시다 라고 하셔서 이사장님 너무 좋은 생각입니다. 너무 좋은 생각입니다. 제가 한번 책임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서 9월 달부터 이제 어르신들 생신 파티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생신 파티를 진행하기 앞서서 저희 병원에 입원해 계신 어르신들의 생일을 모두 다 데이터에서 월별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 월별로 정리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저희 병원에 현재 지금 환자는 한 90여 명 가까이 되는데요. 그 환자들을 일일이 저희 그 전산을 보면서 날짜를 다 추려서 날짜별로 정리를 했는데, 이 정리를 해놓고 나니까 이 어르신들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조금 더 진작에 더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좀 준비를 했으면 좋았을까 하는 그런 반성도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달 9월에는 생일을 맞으신 어르신들이 3분 있었습니다. 그 3분의 어르신들을 모시고 우리 병원 1층 로비에서 생신 파티를 진행을 했습니다. 코로나가 있다 보니까 공연팀을 부르거나 그렇게 다양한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지 못했지만 최대한 프로그램 일정을 맞춰서 생신 파티를 진행을 했습니다.
케이크도 사고요, 과일도 몇 가지 준비를 하고, 특히 이제 어르신 생신 축하한다는 문구를 담은 현수막을 제작을 해서 붙이고, 또 풍선도 사서 장식도 하고 나름 데코에 신경을 썼습니다. 풍선을 이제 만드는데요. 풍선은 이렇게 길다랗게 양옆으로 이렇게 사이드로 놔뒀는데, 그건 사실 저희 병원에 이 풍선 부는 기계가 없어서 입으로 다 불어낸다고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이것을 하고 이제 어르신들께서 이 생신 파티에서 행복할 것을 또 즐거워할 것을 생각을 하니까 그 준비하는데 힘듦도 크게 부담이 되지 않더라고요. 어르신들께서 생신상이 차려진 데코화된 장소에 입장하시자마자 놀라시더라고요. 뭐라고 하시면요, 아이고 생일이 뭐라고 이렇게 챙겨주냐고, 너무 고맙다고 그러면서 너 이렇게 생신 축하를 받아본 게 얼마 많은지 모르겠다고 그렇게 고맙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고맙다는 말씀을 들으니까 더 미안한 마음이 드는 거는, 환자들, 어르신들께 더 잘 챙겨 드렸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좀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생신 파티를 하면서 제가 준비한 막춤도 막 퍼포먼스 쳐드리고 생신 축하 낭독문도 이렇게 읊어드리고 나름의 다양한 순서를 준비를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어르신들께서 이 꽃갈 모자를 쓰셨는데 꽃갈 모자를 쓰신 모습이 얼마나 보기가 <laughs> 좋던지 정말 해맑게 웃으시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회복지사로서 정말 어르신들한테 이 요양병원에서 어떻게 내가 다가가야 될까, 어떤 실천적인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을 해봤습니다. 중요한 건 정말 잘 짜여진 프로그램이 아니라 조금 서툴고 조금 부족하고 조금 좀 모자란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대로 어르신들과 함께 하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어르신들 앞에서 나누는 것, 그런 것들이 이 사회복지사로서 실행해 가야 할 것들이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생일 파티가 단순히 일회적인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지속적으로 10월, 또 12월, 내년 계속해서 우리 병원에서 고정적인 프로그램으로 어르신들에게 행복할 수 있는, 또 그런 환기를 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자리를 잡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고민을 하는 건요, 이 요양병원에서 사회복지사로서 이 환자들을 위해서, 어르신들을 위해서 다양한 활동과 프로그램들 제공을 해야 될 텐데, 그 제공되는 프로그램이 단순히 재미만 주는 것이 아니어야 된다는, 또 의료사회복지적인 관점에서 어떤 그 환자 개인이 갖고 있는 질병에 대한 불안을 어느 정도 제거하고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사회복지적인 어떤 해결점으로서 이 프로그램들이 제공이 돼야 된다, 이런 부분들을 계속 생각하고 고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환자들 곁에서 함께 고민을 나누고 그 아픔을 조금이라도 함께 공감할 수 있고 또 덜어드릴 수 있는 그런 사회복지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또 유익하고 현장에 자세한 이 사회복지의 이야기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입니다. 추석 명절 정말 오랜만에 모처럼 가족들과 모여서 쉼도 누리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